캐딜락이 XT5의 풀 체인지 모델을 공개했습니다. 신형 XT5는 2세대 풀 체인지 모델로 기존 모델보다 더 커진 차체와 캐딜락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반영된 외관과 디지털화된 실내가 특징인데요. 1세대 모델은 지난 2016년 11월에 국내 시장에서도 출시가 이루어졌으며 국내 시장에서는 2021년 159대, 2022년 124대, 2023년 69대를 판매했습니다. 그리고 2016년 IIHS 충돌 테스트에서 최고 등급인 Top Safety Pick Plus 등급을 획득하여 경쟁 차량보다 우수한 안정성을 입증했는데요. 운전석 small overlap, 전면 충돌, 측면 충돌, 헤드레스트 및 시트 부분에 이르기까지 모두 가장 높은 G등급을 받았습니다. 캐딜락 신형 XT5의 국내 비교 차종을 꼽는다면 같은 중형 SUV인 현대 산타페와 기아 쏘렌토가 있을 것 같은데요. 도로와 주차장 어디에서나 쉽게 보이는 현대 산타페와 기아 쏘렌토는 국내 SUV 판매 순위 5위권 밖으로 밀려나 본 적이 없는 대한민국 국민 SUV라고 불려도 손색이 없어 보입니다. 가격을 봤을 때도 현대 산타페는 가장 기본 trim인 2.5 가솔린 터보는 3,546만원부터 시작하고 기아 쏘렌토의 2.5 가솔린 터보는 3,605만원부터 시작해 비교적 착한 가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캐딜락 XT5 풀 체인지 모델이 국내에도 출시된다면 현대 산타페, 기아 쏘렌토와 판매량 대결 구도를 만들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캐딜락 신형 XT5는 1세대 XT5 C1 플랫폼의 개선된 버전을 기반으로 제작됐는데요. 차체 크기는 전장은 4888mm, 휠베이스는 2863mm, 전폭은 1957mm, 전고는 1694mm로 이전 세대보다 전체적으로 더 커졌으며 기아 쏘렌토보다 큰 차체 크기를 가졌습니다. 외관을 살펴보면 전면부는 캐딜락 시그니처 주간 주행등과 헤드램프가 수직으로 배치됐으며 honeycomb 그릴이 적용됐습니다. 측면부는 flag 타입의 사이드미러에 20인치 혹은 21인치 새로운 휠이 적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후면부는 최신 캐딜락 모델과 유사한 기역자형의 tail lamp가 탑재됐으며 tail lamp 사이에는 캐딜락을 상징하는 화려한 로고가 장착됐는데요. 하단 범퍼에는 수평 reflector와 후진등, 사각 머플러 팁이 적용됐습니다. 실내에도 외관 못지않게 럭셔리하면서 세련된 모습으로 바뀐 걸 볼 수가 있는데요. 특히 물리 버튼과 haptic 피드백 터치 버튼으로 구성된 3스포크 steering wheel이 세련된 모습을 보여주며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통합된 33인치 9K 해상도 curved 디스플레이가 탑재돼 운전자에게 최적의 driving 환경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1열 마사지 시트, AKG 오디오, semi aniline 가죽 시트, floating center console, 파노라마 선루프 등 선호 사양들이 탑재됐는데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은 충전 속도가 개선됐으며 차세대 디지털 룸미러는 기존과 비교해 더 높은 해상도와 25% 넓은 시야를 지원합니다. powertrain을 살펴보면 2리터 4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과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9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됐는데요. 전륜구동을 기본으로 4륜구동이 옵션으로 제공되며 최고 출력은 235마력, 최대 토크 35.7kgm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캐딜락 XT5의 국내 출시는 아직 미정이며 가격도 아직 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았는데요. 업계 소식에 따르면 신형 XT5는 중국 캐딜락 공장에서 생산되며 이전 XT5 공장 라인에서는 전기차가 만들어집니다. 신형 XT5가 국내에 출시된다면 중국 사양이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중형 SUV 캐딜락 XT5 풀체인지 모델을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이번 풀 체인지된 캐딜락 XT5는 중국 전략형 모델로 SUV를 선호하는 국내 소비자들의 입장에서 봤을 땐 살짝 아쉬운 마음이 들 텐데요. 하지만 캐딜락 XT5 1세대 모델이 국내에 출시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XT5 풀체인지 모델도 국내 출시가 유력해 보입니다. 더 커진 차체와 캐딜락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반영된 외관과 디지털화된 실내로 돌아온 캐딜락 신형 XT5, 과연 타사 중형 SUV 차량들을 제치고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함께 지켜보시죠.